잠깐만요. 통화 옵니다. 아이, hello?
교수님, 저희 지금 어 이게 계정 상담 중에 예전에 제가 혹시 교수님 그 영상 기억하세요? 제가 정확하게 읽어드릴게요.
아이고, 빈손으로 오긴 좀 그렇지 않나? <laughs>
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나선 비경 갈 메인 캐릭터는 구십 렙의 주요 특성 구구구 찍고요. 나머지 간간히 성유물을 파밍한다는 가정하에 주로 쓰는 서포터 구십 렙 및 특성을 투자하는 게 맞냐? 신캐 대비 나중에 사용할 수 있는 캐릭을 위해 모라와 경험치책을 파밍 후에 모으는 거냐? 서포터 구십 레벨을 키우냐? 아니면은 신캐를 대비하냐에 투표를 했었거든요.
저번에 그 영상 저 봤거든요.
서포터 구십 렙 혹은 신캐 준비 이거예요. 저희가 팩트를 체크할 게 있는데요.
잔업은 빼고.
이게 우리가 좀 이야기한 게 팩트 체크를 아예 안 했어가지고 팔십에서 구십 렙까지 재화가 보라색 책이 뭐 백칠십 개에서 모라가 대략 칠십만 정도가 소요가 되는 거는 팩트가 됐는데 대략 육십팔만 얼마래요.
아, 칠십만?
근데 딜 상승이 이 점 칠 퍼센트고 어디 연구에서는 효과가 없다, 이렇게 찍는 게 좋지 않다, 이렇게 연구가 되었대요.
야, 씨, 많이 든다.
근데 이 부분을 팩트 체크를 안 했거든요. 그래요.
아, 그러니까 저거 영상을 내가 봤는데 오류가 몇 개 있긴 있었어.
아무튼 네네네.
있었는데 그 이제 계산 이 점 칠 퍼센트가 오류가 일단 있고, 그리고 이제 전체 딜증을 봐야 되거든.
<laughs> 내 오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 어, 어, 오류 좀 깠어.
내가 오늘 계산을 계산을 해줄게.
오류 좀 깠어요.
잠깐만, 계산을 해줄게.
이것들
결론부터 말씀을 하면 이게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에도 얘기를 다들 드렸거든요, 여러분들.
광고 있다.
그러니까 이게 입장이 달라요. 뭐 이번에 카자가 대표적이죠. 카자 하면서 제가 얘기했던 내용이니까 카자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카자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 있어 분명.
네. 그렇죠.
근데 이게 전부 다 공통이 아니거든요. 이 공통이 아니야. 설탕이나 벤티 있는 사람들 중에 돈을 많이 못 쓰는 사람들은 설탕과 벤티가 있으니까 넘겨볼만 하고, 그리고 이제 돈이 좀 되는 사람들은 그냥 뽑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뭐
해봐. 잔업은 빼고.
네.
설탕과 벤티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바람 캐릭이 두 개가 아니고 혹은 뭐 하나다 아니면 아예 없다 그러면 카자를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고, 그럼 피증이 필요하면 카자를 뽑아야 돼. 이런 것처럼 레벨을 구십을 먼저 찍냐 아니면은 새로운 캐릭을 더 만들어내냐는 또 입장이 달라진다고. 그러니까 내가 캐릭풀이 충분하다. 내 목적이 현재, 전제가 많이 필요하죠. 내 목적이 현재 비경, 연월 비경을 클리어를 하는 것이 목적이다. 이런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반대로 나는 연월
열심히 일해서 하루.
네.
비경이 이미 클리어할 정도로 캐릭풀이 넓어져 가지고 더 많이 있고 캐릭터를 구십 만들지 않아도 조만간 클리어가 될 것 같다는 입장에서는 된다 혹은 안 된다 차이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
네.
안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캐릭터 풀을 늘리는 것보다 현재 내 캐릭이 갖춰져 있다면 또 전제가 필요해요. 내가 이미 연월을 클리어를 도전할 캐릭 풀이 갖추어져 있다.
음.
뭐 요런 상태라고 할게요. 그러면은 어, 내 해봤는데 이거 가지고 내가 안 돼. 스펙이 낮아서 안 될 수도 있을 것이고, 내 컨트롤에 문제가 있어서 안 될 수도 있을 것이에요. 조합이야 우리가 정보 많으니까 찾아보면은 접대를 받고 있는 캐릭터 혹은 이 비경을 뛰기 위해서 가장 적격, 내 덱에서 가장 적격인 캐릭터들이 있을 거거든요. 그런 상태가 갖추어진 상태라 그러면요, 구십을 먼저 가는 게 맞아요. 비경을 클리어를 빨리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게 캐릭풀이 갖추어져 있고 구십을 먼저 안 찍어도 연월이 클리어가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다른 거 해도 되지만 그런 입장이 아니라 그러면 구십을 먼저 가서 스펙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. 뭐 재화가 좀 더 많이 들어가더라도.
만약에 연월 클리어가 목적이라면은 서폿을 구십을 먼저 찍는 게 맞고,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어, 다양하게 캐릭, 신캐를 준비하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건가요?
그렇죠. 그렇죠.
음.
무조건 신캐를 준비하는 게 맞죠. 그러니까 새로운 캐릭터, 내가 더 캐릭터를 늘리는 거죠. 신캐 자체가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 캐릭만으로도 얘를 지금 팔십에서 구십 안 찍어줘도 뛰어야 될 연월이 문제가 없네. 애초에 연월 자체를 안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 의미가 없어요. 어차피 연월 안 볼 거니까 뭐 칠십짜리 두고 뛰어댕겨도 필드 돈도 아무 문제 없잖아.
이게 근데 그때 이야기가 나왔었던 게 뭐랄까, 베넷이라든지 행추라든지 쓰는 캐릭터가 그냥 팔십까지만 찍고 어차피 연구로는 효과가 미비하다라고 했으니까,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신캐를 키우는 게 맞지 않냐. 신캐는 나선 비경에서 대접을 해주기 때문에 이미 재화를 모아서 빠르게 키우는 게 나선 비경에 더 클리어가 어, 효과가 있지 않냐. 어차피 서폿은 팔십에서 구십까지 올릴 때 뭐 대략 영 점 칠 명의 캐릭터를 못 키운다 하더라고요. 어찌됐건 책이랑 모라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. 이것도 똑같이 말할 건데, 연구로 이미 구십까지 키우는 게 효과가 미비한데 굳이 신캐 접대를 버리고 기존 거를 키워야 되냐라는 그런 것 때문에 의견도 갈렸었거든요.
그게 근데 다 일단 정답이 없는 것들 다들 아시죠? 이거 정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신캐 접대는 분명 해주거든요, 이 게임이. 유라 같은 팔탈 같은 애들은 한 번씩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눈치를 또 잘 봐야 되는 건데 이번 접대를 제대로 해줄 수 있는 캐릭이다 싶으면은 일단 신캐 접대를 가는 게 비경 클리어하는데 더 도움은 돼요. 지금 당장 나와 있는 캐릭터 있잖아요. 카즈하 지금 써보면요, 템 세팅 뭐 거의 안 건드려줘도 그냥 들어가면요 기본 삼십 초 정도 줄일 수 있어요. 이런 캐릭이 있다 그러면 현재 비경에서의 접대니까 그런 캐릭이 있다 그러면은 다 내려놓고 접대 캐릭 가야지. 비경 클리어 할 거니까. 그런 경우는 무조건. 근데 앞전에 유라처럼 애매한 상황이 놓을 것 같다. 이게 예측을 하기가 좀 애매하긴 해도 어느 정도는 윤곽이 보이잖아요. 비경이라는 게 유출되고 연월 축복이 뭔지 보이고 이러니까 유라같이 접대를 해주긴 했는데 확실하게 안 해줬죠.
아.
조금 애매하게 해줬죠.
이렇게 멋진 경치를 봤으니 당연히 자유롭게
음.
그런 캐릭 같은 경우에는 내 캐릭이 지금 조금만 올려주면은 구십 만들어줘가지고 딜 차이만 좀 좁히면은 클리어 가능하겠다 하면요, 차라리 글로 가는 게 맞아요.
여행하고 싶지.
네.
웬만하면 저라면은 캐릭 풀을 넓힐 것 같아요. 무조건.
어, 왜요?
재밌으니까. <laughs>
아, <laughs> 게임으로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는 그 운영 상태에 따라서도 달라진다라는 거군요.
당연히 달라지죠. 신캐가 접대를 안 받은 캐릭이면 연월 비경이 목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필요가 없는 거니까.
그러면 팩트 체크합시다. 연구로 이미 서포 구십 렙이 효과가 없다. 딜 이 점 칠 퍼센트 상승. 오류가 있다고 하셨죠?
그 혹시 연구는 어디서?
연구는 어디서 했어요? 근데 그걸 안 물어봤어요, 토론할 때.
그냥 이게 팩트다라고만 넘어가고 했던 거여가지고.
효과가 미비하다 그러면 미비할 수 있거든요. 일단 근데 수치만 계산해 드릴게요. 이거 직접 보고 판단들 하세요. 저는 의미가 있다 보거든요. 상대와 레벨 차이가 가장 중요하죠. 레벨을 십 올렸을 때 딜 상승률이 얼마나 되느냐 차이잖아요. 그거 봤을 때 일단 내 캐리 레벨이 팔십일 때 플러스 백, 상대 몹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팔십 플러스 상대 몹 백 레벨을 칠게요. 여덟 비경 지금 백 레벨이 나오니까.
백 레벨이면 나선 비경 십이 층 거의 삼 번방 쪽이죠.
그쵸? 그 다음에 이백. 딜이 최종 딜 뽑았을 때 요만큼 곱해져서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레벨이 또 내 레벨이 구십이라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겠죠. 이게 영 점 사팔로 늘어나요.
이 나선 비경 십이 층 삼 번방 기준이죠?
그쵸? 그러면 일 점 공이 퍼센트니까는 요거는 계산으로 하면은 이 점 팔오 퍼센트거든요. 그러니까 레벨 차이만 좁혀도 딜증이 이 점 팔오 퍼센트 돼요, 정확히. 그래서 이 점 칠 퍼센트 얘기하신 내용이 이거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.
뭐,
뭐 그 정도 오차야. 근데 이게, 이게 끝이 아니잖아.
한 십 퍼센트 되는 거 아니었어?
근데 레벨 올리면 이게 끝이 아니잖아.
에? 그쵸?
레벨 오르면 뭐가 올라?
아, 알죠. <laughs> 알지. 그럼 다 알지.
깡공이 오르고 그 다음에 부스탯이 올라.
응.
여기 큽니다. 행출하죠.
그게 끝이 아니었어.
백칠십구죠. 돌파 안 했을 때 백칠십구 찍어놓고 그 다음에 이백이죠.
네.
공 퍼센트, 십팔 퍼센트. 이게 일단 근데 행추가 깡공이 낮거든요. 다른 애들 딜러다 보면 삼백오십 막 이러잖아요. 근데 행추는 좀 낮아요.
오케이.
일단 그거 감안해서 보시고, 일단 데미지 공식 한번 써봅시다.
네.
예를 들어 가지고 사십육 점 육 퍼센트의 공포 시계를 끼고 있고 사십육 점 육 퍼센트의 피해량 수치를 끼고 있고, 그럼 피해량 수치는 이렇게 되겠죠. 사백육십육 플러스 그 다음에 특성에 이십 퍼센트 있고요. 그 다음에 몰락 이 세트 십오 퍼센트 있죠. 왕실로 보자. 여기 영 점 이 퍼센트 들어가고 궁극기 데미지만 볼게요. 그 다음에 대강 공 퍼센트를 부업에서 십오 퍼센트만 챙겼다 볼게요. 그리고 영 점 일팔 여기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치약은 오십 퍼센트로 합시다. 치약 오십 퍼센트에 지피 백 퍼센트라고 할게요.
네.
그러면은 무기 레벨도 갖고 와야 된다. 잠시만요. 여기 합공이고 그 다음에 깃털 삼백십일 있는데 그 전에 공포부터 곱해야 되죠. 삼백십일. 자, 이게 최종공입니다. 이게 일 플러스 피해량만큼 들어가야 되죠. 치명타 기대값으로 할게요. 그냥 지피 터졌을 때가 아니라 기대값으로 계산합니다. 치명타가 터졌을 때의 배수가 이죠. 이렇게 나오죠. 다음 이게 팔십, 팔십, 구십, 구십 두 개부터 먼저 볼게요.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되죠. 뭐 해야 되냐면 내성이랑 요거 레벨의 차이 따른 걸 계산을 해야겠죠. 딜량이 팔십, 팔십 끼고 있는 거랑 구십, 구십 끼, 그 맞춘 거랑 딜량 비교했을 때 일 점 일육 배 나선에서, 그러니까 요게 퍼센테이지로 계산했을 때 십육 점 이 퍼센트 딜량이 오르네요.
십육 점 이 퍼센트요?
레벨 구십만 맞춰준다 그러면.
<gasps>
그러니까 무기 구십 레벨 때 볼까요? 이거 사백오십사 바꾸면 되니까 팔 퍼센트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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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팔 퍼센트 거의 대략 십 퍼센트 올라가네. 대략, 대략 그럼 팔 퍼센트라고 쳐도 서포터 구십 렙까지 총 세 명의 캐릭을 키워주면은 대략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가네요.
다시
그러니까 이런 서포터들 팔십 렙이 아니라 전부 구십 렙을 세 명을 키워주고 메인 딜러 한 명을 데리고 간다면 치면은 그러면은 결국엔 팔 퍼센트씩 세 명이 올라가는 거니까 실제 나선 비경에서 이십사 퍼센트의 효율을 보는 거네요.
어, 어, 그건 아니죠.
아, 왜? 에?
그건 아니지. 그 합연산 하는 게 아니야. 아니 잠깐만, 이거 왜 그 합연산에 들어가지?
속상해.
잠깐.
오케이.
그러니까 파티 네 명에서 사이클을 열심히 굴려가지고 딜을 만들어내잖아. 그러면은 전체 디피에스 상승률을 봐야 돼. 한 마리가 딜량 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해서 파티원 전체 디피에스가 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거든. 예를 들게.
음.
일 번 자리가 데미지 천을 만들어 십 초 동안. 이 번 자리가 데미지 천을 만들고 있었고, 얘도 천을 만들고 있었고, 얘는 힐러니까 오백을 만들고 있었다고 볼게.
네.
이렇게 됐을 때 그럼 얘가 갑자기 십 퍼센트가 올랐어.
오케이.
얘는 딜 상승률이 십 퍼센트야. 그래서 얼마 정도 됐다? 천백이 됐어. 그러면 원래 디피에스는 요거였단 말이야. 삼천오백을 만들어냈었는데 이러면 얘가 얼마야?
아!
그냥 치겠습니다. 삼천육백이 됐잖아. 그럼 디피에스 상승률이 얼마지?
그러면 지금 실질적으로는 더 낮을 수도 있는 거네?
이 퍼센트. 한 마리만 키웠을 때 십 퍼센트 상승시키면 이 퍼센트가 되는 거야. 근데 이것도 차이가 있겠지. 왜냐면 딜 비중이란 게 있으니까. 이 번 자리 딜 비중이 더 높을 수도 있고 일 번 자리 딜 비중이 더 높을 수도 있고.
각 캐릭의 딜량에 따라 가지고 올라가는 상승률이 다르니까 결국에는 합쳤을 때는 더 낮을 수도 있고 높을 수는 없네 거의.
어, 높을 수도 있지.
웬만하면.
그 자기 컨트롤하기에 따라.
아,
딜 비중을 봐야 되는데 보통 내가 대부분 조합 썼을 때 웬만하면, 진짜 웬만하면 행추가 딜 비중이 높아. 웬만한 조합 들어가면 행추가 딜 비중이 높아.
다른 다른 애들은 더 낮을 수도 있는 거네 그럼.
그렇지. 다른 애들은 더 낮을 수도 있지. 조합이 어떻게 짰냐. 그냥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. 유라, 티슬, 종려, 뭐 디오나 조합을 짰다고 볼게. 그러면 이게 유라가 대강 내가 느낌 봤을 때 절반 이상을 유라가 들고 가더라고 보통 이 파티는. 일단
철수 영이 맹구
그렇지, 무조건 철수하지.
잠깐만.
성적이 팔 퍼센트씩 오른다고 반평균이 이십사 퍼센트가 오르지는 않습니다.
<laughs>
아, 그치 그치. 철수 영이랑 <laughs> 뱅구 성적이 팔 퍼센트 오른다고.
나도 그 정도는 알아. 아니, 그렇게 멍청하진 않다고.
그러면 피쓰리 딜 비중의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종려가 이십 퍼센트를 가져간다 볼게. 그럼 이때 되면 또 얘기 달라지는 거야. 내가 가지고 있는 조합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. 만약에 내가 얘 다 팔십이야. 이미 조합 완성돼 있고 피슬 칠십이라 그러자. 예시니까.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. 어, 피슬을 팔십 찍는 게 유리한가, 유라를 구십 찍는 게 유리한가, 막 이 생각을 할 거 아니야. 일단 제아 신경 쓰지 않을게. 제아도 또 변수니까 신경 쓰지 않을게. 뭐 찍을 수 있다 그러면. 그러면 이제 유라가 딜 비중이 높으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유라를 찍는 게 무조건 유리해. 이런 경우는 확실히 유라를 그냥 캐릭터 한 개 안 만들고 찍어주만 하다고 생각보다. 왜냐면 전체 딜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돼버리면은 이러면 해주만 하다고. 근데 이렇게 균등하게 가져가는 이제 파티 구성을 하고 있다. 링 비중이 낮다 이러면 또 이 수치만큼 오른다고 해도 또 해주기 부담스러운 거지.
캐릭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상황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네.
명확한 정답이 없어.
이 점 칠 퍼센트보다는 일단 팩트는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네.
뭐가? 뭐라고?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팔십에서 구십 레벨 찍었을 때 딜 상승이 이 점 칠 퍼센트라고 했었는데 그것보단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네. 음.
당연히 그렇지. 예를 들어서 바이루크, 행추, 종려 이런 거 짰다고 볼게. 베넷. 그러면은 내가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세시를 육성을 해놓고 힐러를 최대한 밀어가지고 하는 게 비경을 빨리 클리어하는 방법이라 생각을 하거든. 빠른 단시간 내에. 그러면 서포터는 종려는 에이치피 세팅을 해줬다 그러면 딜이 많이 안 나올 거 아니야.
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. 베넷은 뭐 거의 없다 치고 영에 수렴한다고 보고, 이러면은 난 개인적으로 해줄만 하지. 팔십에서 구십. 근데 레진이 너무 많이 들잖아. 그러면 다시 돌아보는 거지.
그렇지.
어, 내 캐릭풀이 만들어져 있는가? 연월 두 파티가 뭐 캐릭터를 하나 더 키울 없을 만큼 만들어져 있는가? 그러면 확실히 그냥 가는 거지. 팔십에서 구십. 확실히 딜링은 오르니까.
그러면 거의 한 줄 평으로 어떤 사람이 서포 구십 찍으면은 좋을 것 같고 어떤 사람이 다 캐릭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지 딱 말해줄 수 있을까요?
어... 이거 어려운데? <laughs>
딱 간략하게 그냥 뭔가 어차피 지금 정답이 없다는 건 알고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다채롭게 달라질 수 있는데 이런 사람이 찍으면 좋고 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면 좋고 이것 좀 그냥 간략하게.
음, 그럼 이렇게 합시다.
<laughs> 오케이. 각 봐요.
연월 비경이 목적인 사람이 있다. 나는 연월 비경을 삼십육 배를 하고 싶다. 현재 지금 연월 비경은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긴 하지만 아직 교체되는 시까지 넉넉하다. 그리고 내 파티가 만들어져 있다. 현재 십이 층 전반부랑 후반부를 갈 수 있는 파티를 만들어놨다. 그러면은 더 키울 필요가 없겠지? 이랬는데도 안 깨지고 있으면 구십을 갈 만한 거지. 근데 내가 파티가 만들어져 있지 않다. 이 파티 봤더니 한 삼 번 자리가 지금 놀고 있고 막 상태가 안 좋아. 일, 이 번 자리는 딜이 잘 나오는데 삼 번 자리 하나 때문에 못 밀어내고 막 그런 상황이야. 근데 갑자기 봤는데 카즈하가 있어. 삼 번 자리 딱 들어갈 수 있네? 그러면 바로 신캐 뽑아가지고 키우는 거야. 이러려면 이제 뭘 알아야 되지? 비경을 파악을 해야 돼. 뭘 파악을 해야 된다? 누가 접대인가? 이걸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신캐 접대인가? 이것도 정확히 알아야 돼. 얘를 뽑아서 파티에 끼우면 적절한가? 정답이 찾기가 힘들어 사실. 오케이?
답 없는 걸로 많이 싸웠었네 우리가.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교수님 고마워요.
이거 만약에 좀, 아, 이렇게 구분하는 거 너무 싫다 하면 단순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.
음.
파티가 완성되어 있는가?
제일 중요한 게 파티 완성의 유무네.
없는가? 그치? 요거 가지고 캐릭 하나 더 키울지 안 키울지. 거기 신캐니까 접대일 거니까 웬만하면 이러면 될 것 같은데, 레벨 차이로는 이 점 팔 퍼센트 딜증을 기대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봤듯이 요거 뭐 사백십이면은 뭐 내가 뭐 한 십 퍼센트 넘게끔 딜증을 기대할 수 있지.
아? <laughs>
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, 내가 육성했던 방향을 좀 얘기를 하면은 캐릭 병에 걸려가지고 많이 키우는 게 일단 목적이었거든. 그래서 일단 그래도 나는 이제 최대한 적절한 성류물을 주고 악당과 검토를 해서 삼십육 배를 하면서 했거든. 그러니까 이게 삼십육 배이 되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입장이냐면 어, 더 spec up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바로 그냥 다캐릭 육성 들어가는 거야. 그때 다캐릭 육성을 할 때 맞췄던 게 레벨이 이제 칠십칠. 첫 번째 레벨 차를 줄이는 건 중요하지만 일단 적절한 성류물 세팅해주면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거든. 칠십칠이 맞춰놓고 싹 다 하다가 지금에 와서야 이제 팔십 돌파를 기준으로 하거든. 근데 이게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. 누구는 성유물이 부족할 수도 있고, 이때까지 같은 통계에 도달하는 사-, 계정은 아닐 거 아니야, 대부분이. 어, 나는 성유물이 비교적 약하다 그런 느낌이 들거나, 혹은 나의 컨트롤 탓에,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풀 탓에 안 된다 그러면 팔십 돌파는 해볼 만한 것 같아. 고정적으로 오르니까. 이제 깡공도 같이 조금 오르니까 그때 오르는 수치가 커. 근데 이게 좀 비싸. 이게 다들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거잖아. 비싸서.
아니 비싸니까 그것 때문이지. 이야기 들으면서 좀 궁금해진 게 있는데 우리가 솔직하게 그러면은 오성 뭐 서포 중에 오피라고 불리우는 종려, 벤티 이런 애들 그러면은 어차피 많이 쓰고 나선 비경에서 거의 예를 들어서 확정적인 카드니까 만약에 걔들이 있으면 구십 찍는 게 맞지 않나?
아, 아, 얘를 구십 먼저 달리는 거?
예를 들어.
종류는 나는 이제 구십을 먼저 찍을 필요 없다고 봐.
에? 체력이 올라가는데?
이, 얘 역할을 한번 봐보자고. 얘 역할을 한번 봐보자고. 그러니까 요것도 또 누구는 괜찮다고 누구는 올려야 된다고 할 거거든. 얘는 가장 중요한 건 보호막이잖아. 보호막이 가장 중요하거든.
개화꽃을 사 옛 노래를 가고 싶다.
보호막이 안 깨져야 될 거 아니야. 이 점 오만을 세팅해봤는데 안 깨져.
어, 진짜?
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할 필요가 없는 거야.
어, 어, 아, 아, 예를 들어서? 아, 깜짝아.
근데 이거 적절히 회피하고 맞아주고 하면은 이 점 오만 관리됨 충분히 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, 그러니까 그 사람은 올릴 필요가 없는 거야 당장.
어.
근데 내가 체력 세팅을 막 해줘가지고 겁나게 해줬어.
응.
체력 세팅을 해줬더니 삼 점 오만인데 깨져.
응.
이 사람은 그냥 사만 가볼 만한 거지.
개화꽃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다.
근데 체감해보니까 딱 한
아, 내 캐릭터.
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.
틱 차이로 모자란 거야. 그런 것 때문에 좀 빡빡해.
음.
그러면은 올릴만 하지 레벨이랑. 문제는 얘가 이걸 올린다고 해서 데미지 딜 상승량이 크냐 물어보면은 얼마 안 돼. 얘가 왜 많이 오르지 않게 체감이 될 거냐면은 결국엔 디피에스거든. 나 종류 처음에 나올 때부터 주장했던 게 보너스 딜링이거든. 보너스 딜링. 종류는 주력 딜러가 아니다. 그냥 보너스 딜링 정도에서 만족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디피에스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시간, 아 종류 시끄러.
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다.
<laughs>
그러니까 보너스 딜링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 내에 그 딜을 뽑아내야 되는 거거든. 그 딜을 뽑아내야 되는 건데
이 친구의 디피에스라고 치면은 내 성과?
그게 중요하지. 근데 그 레벨 오른다고 오르진 않으니까.
응.
그러니까 얘를 딜링을 위해서 레벨업을 한다?
그렇지.
그건 알맞지 않거든.
그 예를 들어 컨이 안 좋으면은 어찌됐건 내성각이나 이런 게 디피에스에 포함이 되는데 이게 보호막이 빨리 깨지냐 빨리 안 깨지냐가 이게 또 영향은 있으니까 이게 내성각이 수치가 오르고 안 오르고 이건 아니지만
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거, 내가 가진 체력에 비해서 내가 충분히 컨트롤 할 정도로.
이걸 레벨 올리는 건 컨의 문제네.
그치, 컨의 문제지. 그러니까 그 컨트롤 여부를 따져가지고 올려야 되는 친구고.
저희 하찮은 양파가 죄송합니다.
그럼 벤티는?
근데 또 이런 경우 있거든.
<laughs>
내가 소를 키우고 있다.
응.
근데 소가 캐릭터 뽑아보면 딜 비중을 높게 편성할 수 있거든. 그러니까 뭐 종려 같은 캐릭을 앞전까지는 끼울 필요가 딱히 없었어. 비경이 소 체력 관리 못할 정도로 빡세진 않았으니까. 근데 최근 들어서 종려를 끼워야 될 정도로 소가 개복치여서 뭐 종려를 같이 끼우게 되잖아.
맞아.
그러면 소, 그럼 여기 서브딜, 그 다음에 종려가 들어가겠지? 그럼 여기 힐러 들어가잖아. 벌써부터 딜 비중이 어디로 몰리지? 이쪽으로 밀리잖아. 그리고 서브딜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서브딜도 딜 비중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렇게 두 개까지 만들어내면은 소가 압도적으로 딜 비중 가져가진 않거든. 근데 이런 상태라 그러면 서브딜 보통 핏을 생각해도 핏을 소환 시간 있고 하니까 그러면 콤보 소순에서 핏을 일을 먼저 소환할 거 아니야. 그러면 소 교체해서 이큐 굽는 시간 동안 이, 삼 초 지나가거든. 궁극기 시간을 보자고. 십오 초잖아. 그럼 비둘기는 꺼져버리지.
음.
그럼 나머지 육 초 동안은 비둘기는 딜을 안 하고 있는 거야. 원래 재소환을 할 수 있는데. 그럼 이렇게 되면 이 구성에서는 소가 딜 비중을 많이 가져와. 이러면은 구십을 찍을 만한 거지.
상황에 따라서 안 찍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고 찍는 게 무조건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네.
요게 귀찮으면 <laughs> 돌파까지만?
그럼 벤티는? 벤티 같은 경우에는 딜링이 더 높아질 수 있을 텐데.
내가 지금 현재 접대 비경이, 내가 딱 지금 시기의 비경이 어 벤티가 좀 못 모으기 힘들다 그러면 해당 사항이 없고, 지금처럼 좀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죠, 올릴만 하지 그래도.
벤티가 활약하기 쉬우니까 구십 레벨 올리는 게 낫다라는 거지.
그치, 그러면 올릴만 하지. 무조건 올리라가 아니라 앞에 또 맨 처음에 돌아가가지고 캐릭 풀이 충분한가 또 그 질문으로 돌아가야 돼. 그 전제로 돌아가야 된다고. 캐릭 풀이 충분한가.
결국에는 파티 문제네, 그게 다.
다 복합적인 거지. 그러니까 맨날 싸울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가지고. <laughs>
그렇구만. <laughs>
에이, 정답이 없다고 얘기하는 게 다 이런 것 때문인데, 아니, 다들 정답을 원하니까 답답한 거야. 가장 적격인 것을 찾아야 되는데 가장 지름길을. 지름길이 다르니까.
충분한 답이 되었어요. 중간에 왔는데 그래도.
들어가시죠. 고생했습니다. 어제 그 토론한 영상 보면서 생각이 들더라고. 맨날 싸우겠더라고 이런 거 하면. 좋긴 한데 내가 옛날에 댓글 공부를 많이 해봤으니까 답을 얻을 수가 없어. 연월 비경이 삼십육 벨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. 이런 상황에 놓였으면 이제 구십 레벨 먼저 찍을래 캐릭터 키울래 물어보면요, 저는 무조건 캐릭터 키웁니다. 저는 무조건 캐릭터 키워요. 그 별 한 개 더 한다고 해서 뭐 보상 원석 조금 얻는 거?
내 앞에 나뭇잎이 있네.
이게 내가 만약에 무과금이라고 해도 그냥 넘길 것 같아요.
주실게.
무과금일수록 해볼 줄 알아야 돼. 진짜 내가 범용성이 뛰어나고 다음 배경에도 접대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만 키우고 있는 입장이라 그러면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, 그러니까 무과금일수록 더 넘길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요, 지금 보시면 원석 차이가 얼마나 나죠? 돈이랑 오십에서 이만 오천 차이 나죠. 다음에 접대가 안 받을 캐릭터를 키워야 되는 상황이 있다 그러면 이게 손해야. 내가 진짜 원석 버리라고 싶다 그러면. 왜냐면 다음 비경이 왔어. 그 뭐가 힘들지? 무과금일수록 다음 비경 올 때까지 다른 캐릭 육성 끝내놓을 수 있나? 이거 안 되잖아. 그럼 다음 비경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성적이 나올 수도 있다고. 대응이 안 된다고. 이거 육별도 못할 수도 있어. 그런 식으로 했다가. 그러면 결국에는 그게 또 오히려 손해라니까? 다시 쌤쌤으로 돌아가는 거야. 과금하는 입장들은 절대 이 고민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. 충전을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들은. 근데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포기를 해야 돼. 그래 다음번에 또 관련된 것들이 있다 그러면 대응이 가능해. 유출 자료 잘 올라오잖아요. 누가 괜찮은지를 판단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런 것들이거든요. 범용성 좋은 캐릭터. 제가 코어 캐릭 분류하는 이유도 이런 것들 때문에 분류를 하기 시작했어요. 연월 비경의 캐릭이 바뀌어도 어, 누가 센지 누가 약한지 누가 더 화력을 잘 뽑을 수 있는지 이런 접대 기준이 바뀌어도 웬만하면은 쓸 수 있는 이런 캐릭을 육성을 먼저 스타트하는 게 좋다 봐요. 그럼 지금 대학 보면은 견적 나오잖아요. 종려, 벤티. 그러면 또 여기 한 개 더 들어가죠. 종려라 벤티를 그럼 구십 찍어야 되냐? 필요 없어요. 칠십칠만 찍어놓고 대충 굴려도 돼요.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큼만 최대한 가성비 있게. 직접적으로 딜을 만들어내는 친구들 중에 범용성이 우수한 친구요. 섭딜부터 볼게요. 행추, 암호, 그 다음에 피슬, 그 다음에 향릉, 이런 애들 범용성 좋은 애들을 그냥 키워두는 거예요. 레벨 비경 모르겠다 그러면 다음 비경 뭐 올지 모른다, 유출이 안 되었다 그러면 그냥 무지성으로 키워놓는 거예요. 웬만한 비경에서 활용 가치가 있더라. 갑자기 뭐 미호요가 십이 층에다가 불만 도배해가지고 내지 않는 이상 강릉을 쓸 수 있는 거거든요. 뭐 서포트에 설탕도 있죠. 케아 쪽 봐도 되고 모나도 있었구나, 물캐릭 중에. 근데 모나는 조금 후반에 키우는 걸 추천드릴게요. 초반에 활용하기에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초반부터 저도 이렇게 키웠고 지금도 이 생각이 바뀌지 않아요. 지금도 이 생각이 바뀌지 않습니다. 참고로 오십팔 급 다 돼가요. 팔만 구천 정도 남았겠다.